키, 키, 어, 마리오다. 여기다. 여기, 여기. 야, 여기 보는 거야? 여기 이제 보고, 해- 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제대로 한다, 이제. <laughs> 이제 하는 게 중요하지, 이제.
충현아, 조심해. 불이 막 날릴 때 에너지 쓰는 거래, 충현아. 쓸 거야? 이번에? 알았어. 음, 우리가 하는 거하고 별반 다를 게 없어, 충현아. 그렇지 않아? 우리가 쳐도 핀까지 이십이 미터까지도 갔었는데.
오, 가까이 갔어.
어, 우리가 이겼어. 충현이 혼자 쳐도 돼.
응.
킹포탕이 못하니까 계속 나온다. 자, 충현이.
됐어. 와우.
버디. 킹포탕이 잘해서 먼저 나왔다.
고, 고. 얘 잘하네. 얘 커서.
좀 이따는 잘 못하는 사람 캐릭터를 골라. <laughs> 좀 이따. 상대팀이 너무 잘해. 그렇지.
저, 어, 그렇지. 충현아.
충현아.
얘 끝까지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봐. 보고 해야지. 여기 화면. 충현아, 여기 보고 해야지. 어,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이제 알아서 하잖아. 이제 여기 보고 해야지. 여기 봐가면서. 충현아, 봐봐. 옳지, 여기, 옳지, 옳지, 옳지. 할 수 있어.
아이고. <laughs>
어? 그죠?
어.
아, 이게 감으로 이렇게 보는구나. 가지고 이제 잘했어.
자, 다시 한번.
자, 끝까지. 그 충현아, 끝, 아우, 잘했어.
아이고, 내려왔을 때 치면 안 되고, 충현아, 위에 올라갔을 때 눌러, 눌러봐.
충현아. 어.
화면, 화면.
충현아, 여기 끝까지, 끝까지 화이팅! 충현아, 화이팅! 그렇지. 오, 잘했어. 오. 동시에 이거 보냐, 너? 혹시?
하려고는 하는데 손이, 에, 조금 느려.
응. 손도 손이지만
어, 하고자 할 때보다 조금 느려.
점점 빨라지겠지.
차라리 충현아, 올라갈 때, 올라갈 때 누르는 게 나을 것 같아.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누르지 말고, 어, 한번 눌렀을 때 바로 바로 한 번 더 눌러. 그게, 그게 나을 것 같아.
어.
음, 바로 누르는 게 나을 것 같아.
충현아, 이렇게 봐봐. 여기까지. 이렇게 봐봐.
자, 한 번 더 눌러.
어, 바로. 충현아, 바로, 바로. 올라갈 수 있다. 바로. 어, 잘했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자, 봐봐. 충현아. 올라가서 한 번 더 누를 때 조금 더 빨리 눌러봐. 가서 올라,
올라, 봐봐. 충현아, 이게 여기 있잖아. 여기 봐봐. 여기 있지. 여기까지 올라갔지. 봐봐, 여기.
근데 너가 지금 느리잖아, 거기가.
쭉 올라갔지? 딱 이렇게.
근데 거기까지 가, 가서 보, 보고 또 누르려면 늦이, 늦으니까 한 번 누르고 나서 소리가 나잖아.
느리지. 느리지.
충현아, 윙 하고 올라갈 때, 올라갈 때 그냥 눌러. 바로 누른다 생각해.
이렇게. 마리오다. 여기까지다.
그냥 거기서 눌러.
쭉.
눌러, 그냥.
옳지.
보고, 누, 보고 누르려니까 늦은 거야.
충현아, 여기 보고 하는 거야?
아니, 처음은 인지를 하지.
<laughs>
처음에 그 자리라는 건 보는데 손이 느린 거야. 음, 잘했어, 잘했어.
하다 보면 빨라지겠지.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 이제 이것도 필요 없, 없어지겠네?
도화기사인데. <laughs> 아니야, 처음은 한번 집어주는 게 나아요.
어, 깃발 여기다. 마리오 한 번 더. 오, 여기까지 올라갔어. 너무 올라갔지? 깃발은 여긴데, 그치? 그치?
음.
응, 여기 보라겠어. 여기를 본 다음에 가는 거 보라 그랬어. 순서를 알려줬어. 자, 쉬어, 쉬어. 여기다, 여기다. 깃발 여기. 뭐, 저기다. 멈춰, 멈춰. 여기다, 깃발 여기다. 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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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 어, 잠깐만, 멈춰. 어우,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자, 아무튼, 쉬어. 깃발 여기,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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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뚜, 뚜, 멈, 뚜, 멈춰. 어째. 자, 봐봐, 봐봐. 아우, 저 여기에다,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제 감으로 하는구나.
<laughs> 너 벙커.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처음 이거 못했어. 하다 보면, 와, 슈아 마리오 시작이다. 마리오 여기다. 슈아 깃발 봐봐. 어디 있는지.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여기다. 어디 올라, 자, 저, 저, 어, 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슈아, 이거 표시해주면 도움이 돼? 충현아.
나이스.
음.
진짜.
자, 충현이.
우와. 어. 슈아, 킹이다. 킹 차례야.
아니, 아니, 아니야. 충현이.
아, 마리오다, 마리오.
응.
슈아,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깃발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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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
아, 손, 손, 손 잡고.
충현아. 그렇지. 충현아, 여기 봐봐. 여기 보고 해야 돼.
와.
여기 보고. 오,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뭐.
응. 킹 이겼어. 버디야, 버디.
<laughs> 쟤는 버디야.
<laughs> 얘 춤추잖아, 이겼다고.
괜찮아. 홀, 첫 번째 홀이라서 다음에 잘하면 돼. 여기서 한 번 더 눌러, 여기서 한 번 더 누르면 여기 없어져.
이제 혼자 잘하네.
그렇지. 킹이 먼저 했으니까, 아니, 이겼으니까.
킹 잘해. 으야. 시원해져 이렇게 할 수 있어. 응. 너 아까 너무 잘한다고 화난대.
음.
킹이 너무 잘한다고 화난대.
<laughs>
어? 킹아, 깃발.
캐릭터를 바꿔 좀 이따.
자, 끝까지 올려. 끝까지 쭉. 한 번 더.
충현 화면을 봐.
한 번 더.
그냥 화면을 보고.
쭉 멈추고. 옳지. 한 번 더. 잘할 수 있어. 그렇지. 멈춰. 멈춰. 잘할 수 있어. 아, 저, 저, 멈춰. 자, 이게, 이게 이제 이런 거는 여기 봐봐. 충현아 봐봐. 쭉. 됐지? 근데 충현은 쭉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
음.
그렇게 해, 편한 대로 해.
음.
음.
아이고, 벙커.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지금 벙커 앞에 나무가 있는 것 같던데? 보자.
오, 마리오 시작이다.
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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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현아. 자, 여기 지금 불꽃 나오잖아. 그러면 B 버튼을 눌러줘. 그런 다음에, 잠깐만.
어.
지금 길이가 조금 벗어나야 될 것 같은데? 나무가 있어서. 자, 해봐.
완벽하게 할 때 저거 해주는 게 좋아요?
음, 아, 저거 불꽃이 나왔을 때 해주는 게 좋아요.
음.
그러면 정확히 꽂아.
음.
쟤는.
충현 씨, 여기다. 여기 봐봐, 충현아. 여기까지 딱 봐봐. 노란 선, 여기 노란 선. 여기 봐야지. 오, 잘했어. 아주 잘했어.
음.
아주 잘했어. 아, 화이팅.
야, 충현아, 충현아, 앞에 깃대가 짧어. 음, 여긴 세게 쳐도 되긴 하더라. 이야, 파다. 충이 혼자 다 했다. 잘했다.